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대동 관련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동 관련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오늘 그 라이브 방송 때 대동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드렸었죠. 12시 38분에 제가 올려드린 글입니다. 자, 해외 매출 비중이 증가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신사업 re-rating 하고 있고, 투자 아이디어 같은 경우에는 북미향 매출 비중이 증가하면서 전체적으로 최대 실적을 좀 찍고 있다. 그리고 2024년도 포스코향 본격적인 납품 예정인 원격 조종 로봇도 기대되는 상황이다. 그래서 여기서 대동 의견 그래가지고 제가 한 14,820원 돌파 후에 지지를 보이면 1차 16,500원 정도 올라갈 수 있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후에 상승을 했죠. 이후에 상승을 했습니다. 12시 48분이니까 좀 흐름을 보면 오늘 뭐 3분봉으로 좀 보죠. 3분봉으로 보면 12시 48분이면 이때 정도 되겠죠. 이때죠. 이때. 이때네요. 이때죠. 이때 저점 때 말씀드렸어요. 이 저점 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었고, 이 저점 때 이후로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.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, 오늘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었습니다. 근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지 않느냐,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보면 지금 현재 이제 올라왔죠. 이제 올라왔고, 1차적으로 여기에서 좀 매물이 한번 걸릴 거예요. 그래서 16,300원 정도에서 매물이 한번 걸릴 것 같고, 이후에 17,100원에서 한 번 더 걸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16,300원, 17,100원에서 매물이 어느 정도 소화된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전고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분명히 다시 한번 여기에서 녹색 화살표가 생기면서 갭상승으로 뛰었거든요. 갭상승으로 뛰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은 된다. 그리고 앞서서 보면은 224선에 강한 지지선을 받고 있고, 지금 같은 경우에는 21선에 강한 지지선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뭐 손절이라도 본다고 하면 21선 13,500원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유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느냐. 그리고 1차적으로 16,000원이나 17,000원대 갔을 때는 그때는 물량 한번 좀 줄이시고 한 30% 정도 줄이시고 나머지 가지고 전고점에 19,000원까지 20,000원까지 한번 도전해 보신 것도 좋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